내가 먼저 한 발짝 더 다가갈게요. 그곳에서 날 기다려줘요.
언니는요?
나는 사랑받는 거?
응.
난 누군가한테 사랑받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에이, 언니, 그건 솔직히 반칙이다.
왜?
아니, 그건 좋은 게 아니라 완전 대박 좋은 거죠.
나는 무대에 설 때도 항상 그런 느낌 때문에 서는 것 같아. 제일 사랑받는 느낌으로 무대에 서는 거. 그렇죠. 그래서 사랑 많이 받은 만큼 다 돌려주고 싶어. 이만큼 이만큼.
가보자지. 좋아. <laughs> 이렇게, 아, 역시 우리 캡틴 생각처럼 역시 깊어.
돌려주고 싶어.
역시 딥해. 역시 우리 언니야.
근데 너무 좋죠?
응, 진짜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언니 키 좀 큰 거 같지 않아?
진짜 또 뭔 소리야. 언니는 지금이 딱 좋아요. 딱. 언니는 크면 이상해.
아, 너 진짜 나 키 작다고 무시하냐?
<laughs>
어, 키 커서 좋겠다. 진짜 부럽네. 아.
저도 언니 부러워요. 언니는 안 붙잖아. 어우, 얄미워.
<laughs> 그래서요?
어우, 얄미워.
얄미웠어요? 또 말해봐. 뭐가 좋은지. 어디가 부러워? 빨리 말해봐.
뭐래. 이제 없어요.
아, 얼른!
아, 없어요, 이제.
아, 진짜.
아, 날씨 진짜 좋다. 더워.
더워라.
이제는 약속해, 소중히 간직해, 당신의 아이돌로 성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저희가 애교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개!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 안 보면 나 진짜 속상해.
오늘 홈키라 왔는데 이영기 선배님 없어서 아쉬운데 다음에 또 불러주실 거죠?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 또 오고 싶은데 다음에 또 불러주실 거 맞죠? 맞죠?
규디는 이런 거 못하는데.
홈키라 오늘 들어주신 여러분 사랑해요.
사랑해요.
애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듣자 하니 너 아주 유행어 제조기라며?
맞아. 뭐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는데 내가 말만 하면 사람들이 많이 따라해 주더라고. 맞죠, 맞죠? I know, I know.
그래? 그럼 어디 유행어 제조 실력 한번 볼까?
자, 그럼 세상을 뒤흔들 유행어를 하나 또 만들어 볼까? 이건 지금 같은 상황에 부끄러울 때 쓰는 건데, 야, 이 바보야.
야, 이 바보야. 나도 모르게 너의 유행어를 흥얼거렸어. 너의 비주얼과 애교 가득한 목소리.
벌써 내 나이 21살. 남들은 어리게 느낄 수도 있지만 이 나이는 내게 너무 무거워, 너무 버거워. 지금은 기특하게도 어릴 적 꿈꿨던 일들을 해내고 있어 기뻐. 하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낯설고 두려운 상황이 나를 막아. 그래도 겁나도 나는 나대로 플레이. 물 한 잔 마시고 다시 나는 앞으로 달려. 나는 나대로 플레이.
좋아, 좋아, 좋아.
하려면 모자를 써야 돼. 모자를 써야 돼. 사실 나는 랩을 잘 못하지만 힙합은 좋아해요. 그런데 이런 랩이 아닌 춤을 좋아해.
진짜 멋있었어요.
지금까지 중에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여보세요. 응, 나 오늘 영수 나온 거 봤어? 재밌었어? 다행이다. 걱정했거든. 밥은? 밥은 먹었어? 맛있었겠네. 응, 나도 이제 먹으려고. 알겠어, 조심히 들어가. 응. 아, 이따 전화할 수 있으면 할게. 알겠어. 안녕. 이따 봐.
안녕. 나 라디오 끝나자마자 보고 싶어서 이렇게 전화했어. 라디오 잘 들었어? 끝나고 바로 이렇게 보고 싶어서 전화했는데 그래도 라디오는 이렇게 내 목소리 바로 듣게 할 수 있어서 좋아. 응. 그래도 오늘 바로 전화할 수 있어서 좋다. 오늘 잘 자고 내 꿈 꾸고 내일 봐. 안녕. 내 꿈 꿔.